스포츠계에 가장 주목되고 궁금한 이슈를 집중 조명합니다. 문화일보 유튜브 스포츠라이트. 오늘 다뤄볼 주제는 칠월 선두 경쟁에 뛰어든 기아 타이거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아가 확 달라졌습니다. 기아는 오월 삼십일일까지 리그 칠 위였습니다. 승패 마진은 이십육 승 일 무 이십팔 패, 마이너스 두 개였는데요. 하지만 유월 한 달 동안 십오 승 이 무 칠 패, 열 개 구단 중 가장 좋은 성적을 올리면서 오할 승률을 만들었습니다. 칠월에도 세 경기에서 이 승을 따내며 그 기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아의 현재 순위는 사 위입니다. 하지만 일 위 한화의 격차는 세 경기 차고요. 일 위를 사정권에 두고 있습니다. 기아는 지난해 통합 챔피언에 등극했습니다. 올해 시즌 개막전 다른 아홉 개 구단 감독들이 모두 우승 후보로 꼽았는데요. 유월, 칠월 기아는 우승 후보다운 면모를 과시 중입니다. 유월 이후 칠월 삼일까지 케이비오 리그 데이터를 살펴보면 기아는 투수들이 단연 돋보이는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유월 이후 기아 팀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오삼으로 리그 전체 이 위에 올라 있는데요. 시즌 개막 후 오월까지 기아의 팀 평균 자책점이 칠 위였습니다. 이 마운드가 이 위까지 올라갔는데요. 특히 최근 불펜 투수들의 활약이 대단합니다. 그 중에서도 전상현 선수, 조상우 선수가 팀 불펜에서 무게중심을 확실히 잡아주고 있습니다. 전상현 선수는 현재 기아 불펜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특히 유월 활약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유월에만 열다섯 경기에 등판했고요. 아홉 개의 홀드를 따냈습니다. 어, 월간 성적을 보면 전상현 선수는 리그에서 가장 많은 등판 횟수를 기록했고 가장 많은 홀드를 따냈습니다. 전상현 선수는 유월 케이비오 리그 월간 엠브이피 후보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조상우 선수, 기아가 올해 통합 이 연패를 노리면서 지난해 십이월 야심차게 트레이드로 영입한 선수인데요. 그런데 오월 한 달간 열다섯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이 칠 점 팔이를 찍는 등 부진했습니다. 그러나 유월에 치른 열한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이 영 점 팔이었고요. 여덟 개의 홀드를 따내면서 과거 잘 나갈 때 조상우 선수의 모습을 발휘 중입니다. 칠월에도 두 경기에 나와서 두 개의 홀드를 따냈고 평균 자책점 영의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조상우 선수는 칠월 삼일 현재 스물세 개의 홀드를 따내서 리그 전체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이 두 선수뿐 아닙니다. 올해 열여덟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영 점 팔이의 성영탁 선수가 새 얼굴로 불펜에 가세하면서 기존의 마무리 정해영 선수와 함께 굳건한 불펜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기아는 통합 우승을 차지한 지난해 못지않은 강력한 불펜의 힘을 앞세워 최상위권 순위 경쟁 레이스에 가세했습니다.
기아 타선 이야기도 해보겠습니다. 기아에선 올 시즌 초반 유독 야수 부상이 쏟아졌습니다. 간판 스타 김도영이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고요. 나성범과 김선빈 선수는 각각 종아리 부상으로 이탈했습니다. 장기로 치면 차포 마상을 모두 떼고 전투를 치르고 있는 격인데요. 그런데도 기아는 오월까지 오할 승률에서 무너지지 않았고요. 유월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산다는 말이 있습니다. 유월 기아는 잇몸들의 활약이 눈부셨습니다. 바로 일 점 오 군급 선수들의 이야기입니다. 앞서 언급한 투수 성영탁 선수의 이야기, 타선에서는 오선우 선수, 김석환 선수, 김규성 선수 등이 잇몸으로 맹활약 중입니다. 유월 성적을 보면 김석환 선수가 결승타 세 개, 오선우 선수가 두 개, 이창진 선수가 두 개 등 일 점 오 군급 선수들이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유월 말부터 전력 외 취급을 받았던 고종욱 선수가 맹활약 중인데요. 고종욱 선수는 칠월 일일과 삼일 경기에서 결승타를 때렸습니다. 요즘 기아 팬들은 함평 타이거즈라고 기아를 부르고 있습니다. 함평에서 실력을 갈고 닦은 함평맨들이 현재 기아의 질주에 큰 힘을 보탰기 때문에 붙여진 애칭입니다. 이범호 감독도 연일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경기 중계 화면을 보면 확실히 이범호 감독의 표정이 확 밝아졌습니다. 지금 함평에서 올라온 선수들의 활약이 거센데요. 이범호 감독은 주전 선수들이 돌아와도 주전 선수들이 이 확실한 상수로 자리 잡을 때까지 현재 이 함평맨들에게 좀 더 기회를 주겠다는 입장입니다. 전반기 기아는 칠월 사일부터 공동 이 위 롯데와 주말 삼 연전, 그리고 일 위 한화와 다음 주 주중 삼 연전으로 전반기를 마무리합니다. 현재 기아보다 모두 높은 순위에 있는 팀들인데요. 올 시즌 개인적으로 봤을 때 기아의 최대 승부처로 보입니다. 이 두 번의 시리즈에서 사 승 이 패 이상의 성적을 따내면 올해 프로야구 선두 경쟁은 정말 알 수 없는 상황으로 치닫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 주전 선수들은 칠월 중순 이후로 합류가 가능합니다. 아, 나성범 선수, 김선빈 선수가 이제 기술훈련에 돌입해서 컨디션이 꽤 괜찮다는 이야기를 광주 출장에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선발 투수 이의리 선수도 곧 돌아옵니다. 다른 아홉 개 팀 모두 기아에 지금 잔뜩 긴장하고 있습니다. 주전 전력 없이 선두 경쟁까지 벌이고 있는 기아의 반전쇼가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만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스포츠라이트는 유월 이후 반전에 성공한 호랑이 군단 기아 타이거즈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